옷 속으로 스며드는 시원한 바람에 성큼 가을이 다가왔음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날씨에 단풍까지 곱게 물들면서 산으로 향하는 발길이 늘고 있는데요. 도심 속에서 즐기는 가벼운 산행 어떠신가요? 김동은 기자가 봉화산으로 안내합니다.
울창한 나무숲 사이로 길게 뻗은 나무 계단. 이곳을 따라 오르다 숨이 찰 때쯤 봉화산 둘레길을 만납니다. 촘촘히 드리워진 나무 그늘이 땀을 식히고 암벽과 흙길이 번갈아가며 발걸음에 재미를 더합니다. 오르다 지치면 잠시 쉬어가고 걸음을 재촉해 다다른 정상. 두 발 아래로 도심이 놓입니다.
산이 뭐 높지 않고 이제 이래서 이제 나이 드신 분들 그런 분들 이제 산책도 할 수 있고 여름에도 너무 좋더라고요. 소나무도 진짜 많고요. 뭐 나무도 좋고 뭐 길도 너무 좋아요. 진짜.
높이 백육십 미터 완만한 산세를 이루고 있는 봉화산. 아홉 갈래로 뻗어진 길은 모두 삼십 분 안으로 정상까지 안내합니다. 올라선 정상에선 북쪽으론 도봉산과 양주 일대를, 도심 쪽으로는 남산과 한강 이남 지역까지 조망할 수 있습니다. 조선시대 때 함경도와 강원도에서 봉화를 받아 남산으로 전달해주던 아차산 봉수대터. 이곳 정상엔 역사의 흔적도 담겨 있습니다. 멀리 떠나지 않고 도심 속 봉화산을 오르며 선선한 가을을 만끽해보는 건 어떨까요? 씨앤앰뉴스 김동훈입니다.